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환경전사 여러분, 오늘은 전북 농업계를 뒤흔들고 있는 논란의 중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전북의 심장부, 하늘이 아닌 땅에서 폭풍이 몰아칩니다. 전쟁터, 신동진 논입니다. 고의적 오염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랑받는 품종, 신동진 쌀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한국농민회 총연맹 전북도연맹은 2026년까지 신동진을 단계적으로 퇴출시키려는 정부의 계획이 이번 오염 사태의 배후에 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전북도연합회는 철저한 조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대가는 높습니다. 2026년까지 신동진의 존폐가 걸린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농업 신뢰의 근간을 흔드는 논란의 중심에 선 전북의 자존심 신동진을 만나보십시오. 두 개의 쌀 이야기, 신동진 대 참동진. 단순한 맛 이상의 싸움입니다. 전통과 신뢰, 그리고 지속 가능한 전북 농업의 미래에 관한 싸움입니다. 신동진과 대체 품종으로 거론되는 참동진을 비교해봅시다. 참동진은 질병 저항성은 뛰어나지만 맛과 시장 수용성에서 부족합니다. 농민들은 선호도와 소비자 요구에 부합하는 정책을 주장하며 품종 전환에 저항하고 있습니다. 농부와 소비자들은 선택과 품질이 의심스러운 정책에 굴복하는 미래를 두려워하며 답을 요구하며 단결하고 있습니다. 오염이 종자 공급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해 전북의 벼 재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국립종자원은 다가오는 파종기의 영향을 완화할 수 있는 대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쌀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책임과 정책 투명성에 관한 문제입니다. 의혹이 난무합니다. 신동진의 곰팡이 오염은 단순한 사고일까요? 아니면 맛은 덜하지만 병충해에 강한 품종인 참동진을 밀어내기 위한 전략일까요? 우리 먹거리의 미래를 걱정한다면 여러분의 목소리가 중요합니다. 농부들과 환경운동가들은 당국이 그들의 우려를 해결하고 정책이 현실을 반영할 수 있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모내기철이 다가올수록 투명한 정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북은 기로에 서 있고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쌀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북 농민의 편에 서십시오. 투명성과 책임성을 요구합니다. 아래 댓글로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환경 문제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전개되는 이야기를 계속 확인하려면 구독하세요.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